안녕하세요. 내면의 품격 티비 이현우입니다. 여러분들은 살면서 부정적인 감정과 경험들이 전염되는 현상을 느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예를 들어서 경제적으로 힘든 상황에서 친구들과 비싼 음식점에 간다면 그 자리가 불편하고 불안하게 느껴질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주변의 상황에 예민하게 반응하고 사소한 일조차도 짜증이 나고 불만이 섞여 나올 것입니다. 부정적인 감정들은 마치 독성 물질처럼 삶의 모든 면에 스며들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점점 확산되어서 더 큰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걷잡을 수 없이 연쇄적으로 좋지 않은 상황들이 연출되기 시작하면 대부분은 사는 게 너무 힘드네, 나만 왜 이럴까, 더 이상 견딜 수 없어 와 같이 현재를 부정하기에 이릅니다. 이렇게 되면 삶을 즐기기는커녕 원망하게 되고 문제를 해결하는 데는 아무 도움이 되지 못합니다. 이를 대처하기 위해선 우리가 겪는 문제들을 그리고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을 바꾸어야 합니다. 어떻게 관점을 바꿔야 할까요? 첫 번째, 고통도 내 삶의 일부라고 관점을 바꿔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사람들은 불편한 상황이나 고통이 찾아오면 그곳에 매몰되어 있기 때문에 그 고통이 내 삶의 전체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먼 발치 떨어져서 보면 별것 아닐 수 있는 문제인데 너무 가까이 있기 때문에 시야가 협소해져서 암담하게 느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떻게 보면 내 인생의 일부에 지나지 않는 것들인데 지금 이 순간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서 여러분들의 인생 전체를 불안과 불만으로 규정짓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자신감과 에너지입니다. 그 자신감과 에너지는 여러분들 스스로 만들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고통은 나에겐 별것 아니야. 고통 없는 성장은 있을 수 없어. 당연한 것이야. 나는 이 상황을 즐길 거야. 라고 스스로 내내어 보세요. 이렇게 우리가 말을 하고 마음을 잡게 되면 지금 여러분들이 느끼는 부정적인 감정들이 확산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 불안과 불편함에 계속 눈길을 주기보다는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작고 일상적인 일에 눈길을 주는 것입니다. 가장 일상적인 것이 가장 행복한 것이라고 하죠. 그 일상적인 일에 집중하고 마음을 다하면서 불안함과 불편함에 대항하는 희망과 용기를 쌓아야 합니다. 나의 일상 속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일을 함으로써 불안함의 안개가 걷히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간다는 것을 누군가는 견뎌낸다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관점에 따라서 우리가 견딜 수도 있고 당연한 것이라고 받아들이고 즐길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인생을 포기하지 않는 한 삶은 계속되어야 하기 때문에 삶의 여러 상황에서 나의 본질을 지키는 지혜를 쌓을 필요가 있습니다. 부정적인 것들에 휩싸이지 않고 여러분들의 삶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 여러분들의 삶이 한층 더 성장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